이야, 만지고 싶다. 우리 우주 보고 싶다, 야. 우리 강아지가 하늘나라 가고 거의 1년 만에 나와보는 산책로, 그지? 제가 좋아하는 저희 동네 용인 수지에 있는 성복천이었습니다. 1년 내내 마르지 않고 한겨울에도 얼지 않는 개천이고요. 물은 7수가 내려와요. 그래서 물에서는 아무 냄새가 나지 않고 자그마한 물고기들도 자생해서 많이 살아서 오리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매년 오리들이 알을 부화시켜서 사람들이 그 오리 새끼들을 보는 재미도 솔솔한 바로 이곳. 그런데 왜 이 개천이 깨끗한지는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쪽에서 한 3, 4km 떨어져 있는 열병합 발전소에서 매일 나오는 수십만 톤의 냉각수가 이쪽 하천 위에 파이프로 연결해서 매일 방류를 합니다. 그 물이 온도가 보통 15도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12도에서 15도 정도. 그래서 한겨울에는 얼지 않고 한여름에는 시원한 물이 내려오니까 여기가 더 이상 더 좋을 수가 없는 곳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은 그 이유를 몰라요. 자기들이 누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도 그 이유가 뭔지도 모르고 삽니다. 자, 최소한 사람이라면 주변을 좀 둘러보고 살 수 있는 여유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운데 기분 좋게 덥네요. 카르페 디엠. 예.